야, 얘들아, 오늘 우리 놀이터에서 놀까?
아, 오케이. 좋아! 나 거기 마음에 들어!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아, 야, 여긴 임대 아파트!
왜 그래, 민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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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지 냄새! 야, 김리하, 너 여기 살아?
오, 나 여기 사는데 왜?
내가 여태까지 이런 거지랑 놀고 있었다니!
야! 어? 친구한테 그지라니 말이 심하잖아!
댕댕아, 넌 잘 살면서 왜 이런 그지랑 노는 거야? 급이 안 맞다고, 급이! 부자는 부자끼리 놀아야 한단 말이야! 나는 어 심지어 저기 브랜드 아파트에서만 산다고!
야, 말이 좀 심하네? 어디에서 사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와 같이 사는지가 더 중요한 법이야. 우리 가족은 누구보다 더 화목하거든? 즐겁거든?
뭐? 너 지금 엄마 없다고 나 놀리는 거야?
어, 어, 리아야, 나, 나 먼저 집에 갈게. 어, 어, 어.
아니, 난 널 오늘 처음 봤고 엄마가 없다고 한 적도 없고 어, 놀린 것도 아닌데.
이, 이게 그 감히 그지가 날 우롱해!
어여여, 난 몰랐다고.
야, 리아야! 뭐해? 오늘 외식 가기로 했잖아. 빨리 집에 와!
나! <laughs>
하하하, 맛있게 고기 먹으러 가자 얘들아.
어, 맛있겠다. <laughs> 짱 좋아, 짱 좋아. <laughs>
<laughs> 애들아, 그렇게 좋아?
아, 당연하죠. 맛없는 엄마 집밥 대신 맛있는 외식이라니. <laughs>
음, 김리하 이 녀석이. 어쨌든 맛있게 먹으러 가자.
농담, 농담.
감히 이런 아파트 살면서 나를 조롱해? 니, 니가 뭔데? 난, 난 브랜드 아파트 사는데 가만 안 둬.
아우 배부르다.
아유, 맛있었어.
어, 배불러, 배불러. 아, 맛있었어.
그니까 음. 아우 우리 아파트가 음 더 멋있어졌네. 저기 뭐라고 써져 있는 거지?
야, 어?
응?
어?
이게 뭐야? 김리하 얼굴 못생김?
어?
거지 반대? 그리고 여보 여보 얘기도 써있어. 사백일 호 아줌마 하마공댕이?
어디요? 뭐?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야? 거지 반대.
어,
임대아파트 거지들?
어?
누가 이렇게 치욕스럽게 라카치를 해놓은 거야?
아, 진짜 못된 사람들이네. 누구야?
똥냄새? 임대? 곰팡이 냄새? 어이씨, 이게 무슨
똥냄새?
무슨 일이지?
아이씨, 아, 우리 집에 가는 길까지 다 되어 있잖아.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니까
아, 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야?
패배제 우액. 도대체 우리 집에는 우리 집 앞에 거지라고 써져 있어.
아이, 아이, 여보, 도저히 이대로는 안 되겠어. 경찰에 신고하자.
음, 그게 좋겠어.
응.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여보세요, 경찰이죠? 아, 잠깐 와봐요. 진짜 심각한 일이 생겼으니까. 아, 신고했다.
헛둘, 헛둘, 헛둘.
어.
벌써?
부르셨습니까?
어이, 엄청 빠르시네. 아이, <clears throat>
신고를 받고 왔습니다. 혹시 상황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겠어요?
아니, 아파트 바닥하고 벽에 이런 낙서가 잔뜩 그려져 있는 거예요. 누군가 일부러 저희 가족을 비하하는 내용을 썼고, 그리고 우리 아파트 주민들이 욕하는 혐오스러운 글씨들이 막 써 있는 거 있죠.
음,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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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심각하군요. 주변에 씨씨티비가 많으니 씨씨티비를 토대로 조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걱정 마세요. 반드시 잡아드릴 테니까요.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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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음, 믿음직스러워.
하나도 안 믿음스럽지 않아요.
<laughs> 아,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야?
넌 웃겨, 이 상황이? 웃기냐고.
언니야 바보래. 엄마는 하마궁뎅이.
<laughs> 음, 유튜브 재밌다.
다 있어? 아, 안 되겠다.
민구야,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아, 아, 저 유튜브 보고 있는데요.
어, 그래? 어? 어, 여보세요? 예, 경찰이라고요? 무슨 일이십니까? 예? 예? 뭐라고요? 이런, 알겠습니다. 금방 가겠습니다. 어이, 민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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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나, 난 그냥 집에서 그 유튜브나 좀.
따라와! 이 자식이 따라오라면 따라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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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 놓고 말해요, 놓고. 아, 아빠. 에, 아, 아니, 저, 저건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어?
영상에 너의 얼굴이 정확히 나오는데도 아니라고?
아이고, 머리야. 이, 사람을 외모나 집으로 차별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느냐?
응,
못 사는 사람이든 잘 사는 사람이든 모두 같은 사람이야.
응, 응.
에휴, 이게 다 너한테 나쁜 영향을 끼친 내 책임이 크다.
아? 그게 왜 아빠 탓이에요? 그냥 그지들이 문제지.
아, 죄송합니다. 건물 외벽 및 내부의 낙서는 모두 제가 책임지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 아, 아빠, 왜 아빠가 무릎 꿇어? 쭉쭉 벌리게.
아휴, 그래 주셔야죠. 아파트 주민들이 고소하는 거 난리 났으니까 법정까지 가기 싫으시면 사과하시고 손해보상을 빨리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응, 응.
민구 이 녀석, 빨리 사과 안 해?
아직 아이도 어리니 법적인 조치는 안 하겠지만 손해배상은 아버님이 해주셔야 될 겁니다.
예. 어느 정도로 나올까요?
예전에 이런 사건이 있었을 때도 아, 정말 많이 나왔죠. 복구 작업에만 한 몇 억은 나올 겁니다.
몇, 몇 억이요?
아빠, 아빠 돈 많잖아. 빨리 끝내고 우리 집이나 가자.
이 녀석이 아직도 반성을 안 했어!
응. 어쩔 티비, 나 집에 갈 거야.
민구야, 빨리 짐 챙겨라.
아? 에? 왜요? 우리 이사 가요?
그래, 손해보상 해주더라. 이 집 보증금을 뺐단다.
아?
에휴, 그렇게 낙서를 해놨으니 지우는데 돈이 엄청 많이 들거든.
아하! 그렇구나.
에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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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갑자기 이사 간다면서 여긴 왜 온 거야?
이제부터 우리 집은 여기란다.
아, 아? 아니, 우리 돈 많잖아. 그런데 왜 하필 여기야?
돈이 많기는 거기도 겨우 월세로 버티고 있던 거라고.
아,
이게 다 아빠의 욕심 때문이지. 내가 그동안 잘 몰랐겠지만 나는 너에게 부족한 걸 주지 않으려고 무리했단다. 그런데 중요한 건 집이 크고 좋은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얼마나 서로를 아끼며 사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걸 이제 깨달았어.
아, 에? 뭐야? 무슨 말을 하는 거유? 집은 좋으면 좋은 거지.
여, 여기가 정말 맞아? 내가 이딴 곳에 오게 되다니. 어.
어? 어? 민구? 너 이쪽으로 이사 온 거야?
야, 김리하, 너 놀려고 왔으면 들어가.
아니, 놀리다니. 옆집 주민이 된 걸 축하하러 온 건데.
뭐, 뭐? 내가 널 그렇게 놀렸는데 넌 안 놀려?
내가 말했잖아. 어디에 살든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거라고. 그런 걸로 사람을 판단하는 건 안 좋은 거야.
아, 난 싫어, 싫어, 싫다고. 난 이런 집에 사는 건 정말이야.
민구야, 사람은 어디에서 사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란다. 누구와 같이 사는지가 훨씬 더 중요한 법이란다.
아이, 아빠도 리아랑 똑같은 말을 하네. 난 싫다니까.
민구야, 민구, 엄마가 여기 왔어. 정말 너 맞지?
엄마, 엄마, 정말 엄마 맞아?
내 사랑하는 아들, 엄마야, 엄마가 왔어.
지, 진짜, 진짜 우리 엄마 맞아?
해외에 오래 있어서 널 제대로 돌보지 못했지만 이젠 다를 거야. 가족끼리 다 같이 행복하게 살자꾸나.
마미! 엄마, 엄마, 너무 보고 싶었어. 너무 보고 싶었단 말이야.
미안해, 민구야. 이제 엄마가 여기 있으니까 다시는 너를 혼자 두지 않을게. 어, 약속할게.
민구야, 이제 엄마랑 같이 살게 되었어. 우리 이제 행복하게 다시 시작하자.
엄마랑 아빠랑 우리 다 같이 행복하게 살 거야.
그래, 민구야. 우리 행복하게 살자.
응. 아빠, 엄마, 그리고 리아야, 미안해. 내가 너한테 너무 심했어. 진짜 미안해.
<laughs> 괜찮아. 이제부터 잘 지내보자. 옆집 이웃이 됐으니까. <laughs>
그래!
하이파이브.
이야, 좋았어!
<laughs> 낙서나 지워 빨리.
아!
사브로 동생님, 겨울님, 기수님, 메테오님, 사커님, 엘라님, 성경님, 귀석이님, 오세미시님, 동희님, 일진치프님, 대영님, 우후님,
휘정님, 용섭님, 아름님, 재환님, 은채님,
고질라님, 귀염둥이님, 수정님, 승지시리님, 다솜님, 지혜님, 근정님, 마리오님, 변신의 고양이님, 연우지우님, 황건님, 전국여행자님, 강아지님, 정원님, 마시로님, 정미님, 노예님, 태우님,
소영님, 킹킹이님, 백현님, 미, 미니코님, 로즈님, 유에드님, 쾌준님, 진아님,
지우님, 리핑님, 선희님, 희유님, 잠대팬님, 지은님,
노답사용진님, 이범님, 퍼파님, 우엉님, 정우님.